당신 아이 봐봐요. 딱 놔두고.
이게 무슨 효과예요?
착시효과.
착시?
움직여 보이지 않아요? 한 곳만 쳐다봐요.
한 곳만? 어, 움직인다.
움직이죠?
응. 얘는 방석으로 이용하는데?
<laughs> 쳐다봐봐, 양이들아.
이거 울렁울렁거려. 우와. 아니야, 얘네들은 전혀 상관없어. 이거 봐. 무릎 떴는데?
마리아 봐봐. 어지럽지 않아?
이거는 빙글빙글 돌아 톱니바퀴처럼.
예. 어? 아닌가? 사람한테만, 쳐다보는 사람에게만 이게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.
응.
<laughs>
자, 모두 집중해.
매지가 있다, 해봐. 굴러가는 것처럼 보여? 발이?
지거다 이거네. 안 보잖아.
방석이다.
올라가잖아.
<laughs> 어? 반응 보이는 것도 같은데?
전혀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말이 뭐인 것 같아? <laughs> 먹는 거 아니야.
장난감. 자, 봄이 봐.
자, 봐봐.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, 봄이? 이 자식들이.
하라는 건 안 하고.
<laughs> 이것들이요.
이거는 사람한테만 통하나 봅니다. 집중해. 집중. 집중. 쉿, 쉿, 쉿. 야. 역시 너는 천재 기질 있어. 집중해서 1분은 쳐다봐야지.
거기 글자를 적으면 나는 반응할 수 있는데, 영엄마는 호아빠의 말에 절대 복종한다. 용돈 2배 이상 인상한다. 이런 거면 나 바로 반응하는데.
치아라, 치아라.
이건 아닌 것 같아. 탈진아.
결진아. 이 둘이는 치고받고 싸우고 지금.
진아. 이렇게 움직여.
예.
이거는 울렁울렁거려.
종이라서 움직일 리가 없는데, 그죠?
응. 이거는 그냥 패턴만 잡아서 울렁울렁거리게. 이거는
회전하는 것처럼 안 보여요? 그죠?
깍깍 돌고 있어요. 이건 아까 못 봤는 것 같은데.
이것도 천천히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죠?
응. 이건 옆으로 돌고, 얘는 움직이는, 기둥 움직이는 것 같지 않은데.
예.
나는 되는데 너는 안 돼? 정말? 될 때까지 노력해보자.
<laughs>
아야야, 아야야야야야.
종이라서 달려드는 것 같아. <laughs> 착시 효과가 아니고 종이라서요. 움직인다. 진짜 움직인다. <laughs> A4 용지 자체가 움직인다. 그게 더 재밌는 것 같은데. 그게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.
차라리 쥐나 새 그림을 그려줄까?
<laughs> 맞네, 그게 더 좋을 뻔했네. 씨알도 안 맥히네.
됐다.
치아라, 치아라.
공부 끝.
여름이 가을에는 저희들이 제일 좋은 장난감이네.